반복되는 피곤은 일상이 되어버리고 저마다의 걱정을 안고 돌아가는 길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자책했던 날, 정신없는 하루 끝에 눈물이 흐르던 날, 외롭고 힘겨운 나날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 돌아보면 생각지도 못한 따뜻함도 있습니다. 같은 꿈을 꾸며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준 건양가족과 우리를 믿고 응원해주는 소중한 사람들. 앞이 캄캄해서 더 나아가기에 너무 힘들었던 순간에도 우리를 의지하는 사람들 때문에 다시 한 걸음 내디뎠지만 사실 우리는 그리 강하지 않습니다. 상처투성이에 나약한 존재죠. 눈물을 삼키고 아무렇지 않은 척 이겨냈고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지키며 또 견뎠습니다.
막연하게 느껴졌던 모든 일들, 오랜 시간 그려왔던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 우리는 되새깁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건양의 오늘은 빛이 납니다. 우리의 내일도 빛이 납니다.